안녕하세요, 전집사입니다. 네, 오늘은 캐럿랜드 준비물을 같이 챙겨보려고 해요. 지금 영상 기준으로 한 3일 정도 남았거든요. 살짝 늦은 것 같지만 그래도 같이 챙겨보도록 합시다. 일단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죠. 없으면 안 돼. 티켓. 저는 선예매로 예매를 다 했기 때문에 지류 티켓이어가지고 꼭 이 티켓을 절대 잃어버리지 않게 잘 챙겨서 가져가야 됩니다. 저는 다이소에서 인생네컷 toploader를 구매를 했고요. 이게 지류다 보니까 잘 잃어버리고 잘 찢어질 수가 있어서 이렇게 탄탄하게 toploader 안에다가 넣어서 가져갈 예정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또 가장 중요한 거, 신분증. 신분증 없이는 티켓이 있어도 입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분증 꼭 챙겨주시고, 우리 학생분들은 청소년증을 꼭 챙겨주셔야 돼요. 학생증 안 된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신분증이랑 청소년증 아니면 여권 꼭 챙겨주세요. 절대 까먹지 않기. 자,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 응원봉입니다. 뭐 응원봉이 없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미 앙콘 때, 인천콘 때 응원봉 먼저 구매를 했거든요. 저는 늦덕이어서 하나도 없어가지고 응원봉 꼭 챙기셔야 되고요. 응원봉에 꼭 필요한 건전지, 그리고 소켓. 원래는 여기 안에 소켓이 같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용을 하고 나서는 얘를 분리해서 보관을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아니면 고장이 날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분리해서 보관을 해놔서 이렇게 빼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건전지도 제가 남아있던 거 싹 다 털어갈 예정입니다. 건전지는 AAA를 사용하고요. 이게 사실은 립 파우치인데 제가 앙콘 때 여기다가 넣어서 갔었거든요. 근데 정말 너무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낱개라서 잃어버릴 수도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이 소켓 안에는 건전지가 총 3개가 들어가요. 근데 저는 이제 이틀 양일이다 보기 때문에 건전지를 좀 여유있게 챙겨서 갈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 보조 배터리예요. 저는 지방러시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를 그래도 좀 용량이 있는 걸 가져가는 편입니다. 이거는 뒤에 이렇게 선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 일체형이라 그래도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용량도 좀 커서 저는 상암에서랑 인천에서 둘 다 충분히 사용하고도 배터리 양이 남았었어요. 왜냐면 저희는 가서 이제 애들 영상도 찍고 사진도 찍고 할 수밖에 없잖아요. 배터리가 좀 빨리 닳더라고요. 그래서 보조 배터리는 꼭 필수입니다. 그 다음은 틴 케이스와 슬리브입니다. 이 틴 케이스는 제가 제작한 건데 참 예쁘죠? 일단 틴 케이스가 필요한 이유는 저희가 캐럿존 포카를 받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슬리브에 껴서 보관을 해야 될 통이 필요하기 때문에 틴 케이스를 꼭 챙겨갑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정말 혹시 모를 럭키 카드가 나에게 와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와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슬리브도 좀 넉넉하게 챙겨갑니다. 그 다음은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것밖에 없어서 이걸 보여드리는데, 멀티비타민이나 사실은 약국 가면은 피로회복제가 세트로 팔아요. 마시는 거랑 그 알약이랑 같이 해서 그거를 꼭 드시고 관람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생각보다 체력 소모가 엄청납니다. 진짜 저는 체력 하나는 자신 있다고 생각했는데 네, 아니더라고요. 저 차감 때 첫콘 보고 기절했거든요. 진짜 꼭 필요합니다. 그 다음은 물티슈랑 휴지입니다. 물티슈랑 휴지는 꼭 필요해요. 지금 한여름이잖아요. 그래서 뭐에 손에 묻거나 아니면 땀이 나거나 아니면 화장실에서 혹시 모를 대비를 위해서 꼭 필요한 용품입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간식인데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이거밖에 없지만 중간에 이제 목이 아프거나 소리를 너무 많이 질러가지고 단게 땡길 때가 있어요. 그래서 개인 간식거리를 조금 챙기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같이 챙길 거는 이제 비닐팩, 작은 비닐팩인데 이제 본인 간식 먹고 쓰레기 같은 거 버릴 데가 없으니까 그거를 담을 용도로 저는 챙겨가려고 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저만의 부적 포카홀더입니다. 이거 들고 저 원우 생일 카페 럭드에서 2등 슬로건을 많이 당첨됐잖아요. 그래서 그 기운을 받아서 꼭 이번에도 캐럿존 럭드가 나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포카홀더를 들고 갈 예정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슬로건. 슬로건 아니면 이제 우치와인데 저는 우치와는 들고 가지 않을 생각이에요. 왜냐면 제가 짐이 너무 많아서 이거를 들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슬로건은 제가 이번에 원우 생카 돌면서 럭드로 받았던 슬로건들인데 저는 여기에서 이 아이만 들고 가려고 합니다. 사실 영상에서는 안 나왔었지만 다른 슬로건을 받았었거든요. 근데 제가 다른 걸 혹시 교환이 가능한지 여쭤봤더니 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빨간색이 슬로건이 하나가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느낌이 저거 내 거다 싶어서 혹시 저 빨간색은 어떤 건지 하니까 제가 영상에 담았던 아이고 원우야 그 사진의 슬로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관계자분께서 저한테 원우 가슴, 원우 가슴 <laughs> 이렇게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냈다. 아, 오케이 주세요 해가지고 받은 슬로건입니다. 뭐 귀여운 슬로건도 가져갈 생각이 있었지만 아무래도 제 스타일은 섹시한 전원우기 때문에 이 아이를 가져갈 생각이에요. 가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코에 뭘 이렇게 붙여놨어, 예쁘게. 가슴. 이렇게 원우 슬로건을 가져갈 생각입니다. 너무 맛있다! 뽀뽀 한번 갈길까? 제가 사실 슬로건 욕심이 별로 없었어요. 근데 제가 이번 생카에서 슬로건을 처음 봤거든요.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막상 받으니까. 그래서 슬로건도 또 예쁜 걸 찾아서 구매를 해볼까 생각도 합니다. 진짜 예쁜 거 많더라고요. 이렇게 슬로건까지. 그리고 제가 빼먹은 게 있는데 머리끈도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벤트 슬로건을 봤잖아요. 근데 이제 뭐 다들 휴지심 얘기를 많이 해주시긴 했는데 저는 머리끈이 제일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막 심하게 구겨진 부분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보관도 되게 잘 되고, 저도 이제 양일을 가다 보니까 슬로건을 접어서 보관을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말아가지고 머리끈을 가져가서 이렇게 고정시켜놨습니다. 머리끈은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 머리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머지 뭐 개인 상비약이나 뭐 망원경 같은 경우, 그리고 이제 여름이니까 우산, 그 다음에 손풍기, 그 다음에 이제 그 아이스 쿨팩이라고 하나요? 네, 그거는 제가 지금 배송을 시켜서 아직 오고 있는 중이고요. 엄청 날씨가 덥고 생각 이상으로 뜨겁다고 해요. 정말 조심하셔야 되니까 꼭 손풍기나 쿨팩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비가 올 수도 있어서 저는 이제 접이식 우산이나 우비를 챙겨갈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제 저처럼 지방러신 분들은 일단 짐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뭐 옷도 챙겨야 되고 화장품, 뭐 개인 가방 무조건 필수고요. 그래서 저는 짐 가방을 따로 숙소에 놓고 이제 고척에 들고 갈 때는 개인 가방을 제가 따로 준비를 했어요. 작게 준비를 해서 딱 이 아이들만 가져갈 예정입니다. 이거는 이제 저만의 준비물인데 저의 나눔 박스. 일단 이거는 비공구이시고요. 이제 제가 나눔을 하려고 하는 이제 그 램프 뽑기 포카들은 제가 비공개이기 때문에 꼭 와서 받아가 주세요. 그리고 비공구도 꼭 받아가 주세요. 제가 이걸 다시 집에 들고 올 일은 없게. 자, 그럼 이렇게 캐럿랜드 준비물을 마쳤는데요. 여러분, 그날 더위 꼭 조심하시고 캐럿랜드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